예, 첫 번째 리플레이의 제목부터 말씀을 드리면 맛대 맛입니다.
네.
예, 그 무슨 프로그램 제목 같은 이런 느낌인데요.
음, 맛있을 것 같네요.
예, 맛대 맛이고 이제 그 보내주신 분이 성함이 정우림 씨네요.
네.
예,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의 경기입니다.
네.
예, 두 명의 선수가 모두 다 같은 전략을 지금 사용을 했고요.
음.
예, 한 선수는 사백 원과 probe가 나, 남은 상황, 예, 한 선수는 probe만 달랑 하나 남은 상황, 예, 이런 상황에서 이제 게임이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어, 어떤 또 양상이 또 경기 안에서 펼쳐졌을까?
어. 예. 음.
아, 기대가 됩니다.
네, 그 첫 번째 리플레이 궁금해지니까 빨리 만나보시죠. 자, 경기 시작됐고요. 맵은 데스티네이션, 정우림 씨가 보내주신 맛대맛이라는 제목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동족전이네요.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
근데 어떤 분이 정우림 씨죠? 안 써있죠 또.
네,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소개, 사연 소개를 보내주실 때도 두 명의 선수는 이라고만 보내주셨어요.
예. 네. 네. 뭐, 예, 사연이 이것도 지금은 그냥 설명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냥, 그러니까 직접 이제 정우림 씨가 보내주신 사연이 그대로 올라와 있는 게 아니라, 예, 그냥 그, 아, 이 리플레이의 내용만 살짝 공개되어 있는 그런 그 사연으로 지금 여기 대본에 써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어느 분인지 모르겠어요.
예. 음, 예.
정우림 씨가 누군지.
음.
예.
그리고 이 제목 같은 경우도 우리 작가분께서 직접 지으신 것 같네요.
네. 그렇죠?
네, 맛대 맛이라는 제목으로 말이죠.
예. 그렇다면은 아주 좋은 퀄리티의 어떤 리플레이를 기대하기는 약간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예.
네.
지금 저 observing도 약간 저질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까만 화면이 좀 보이고 이랬었는데, 아, 왠지 좀 기대가 안 됩니다.
네. 음, 일단 뭐 쇼리플레이 황당무적이 항상 재밌고 엽기적인 리플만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예, 운영의 묘를 살리고 계세요, 우리 작가분께서.
아, 그럼요. 그렇죠. 네.
예, 가끔 이제 쉼표를 찍어주듯이 쉬어가는 리플레이도 한두 개씩 있었는데, 자, 오늘의 첫 번째 리플레이는 어떤 리플레이일지.
음, 네. 일단은 zealot이 probe 강제 어택하러 들어왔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잡혔고요.
네.
그리고 정찰 probe 잡은 것 같고요. 저 zealot은.
네. 자, 여기는 zealot 없이 dragoon 가셨고요. 열한 시 쪽은 zealot 뽑으면서, 오, 좀 변화를 주네요.
네. 아, 아둔. 어, 여기도 아둔.
마다둔.
예. 맞대 맛인가요, 그래서?
아!
아, 예.
설마요. 마다들인가요?
아유, 그런 건 얘기하지 마시고요, 자꾸.
<laughs> 예.
네.
네. 자, Dark Templar 들어갔습니다.
네.
똑같죠, 타이밍이.
이게 맞다크이기 때문에 이제 맞대 맞.
그런가 보이네요.
아이, 그게 맞을 거예요, 아마.
예, 맞습니다.
예.
맞는 것 같아요.
맞다크 대 맞다크이기 때문에.
네, 맞대맛.
네. 다크 대 맞다크죠. 예.
네, 근데 좀 차이, 아, two gate 똑같네요.
네. two gate.
자, 근데 한 시, 열한 시 쪽 유저분은 포지를 건설하고 캐논을 건설할 움직임이 보이는데 반해 다섯 시 쪽 유저분은 넥서스를 올리셨어요.
예. 여기 입구 쪽에 캐논이 하나 있기 때문에, 어, 이, 이, 저, 열한 시 쪽 프로토스 분은 수비가 가능하시겠는데요?
예. 그렇죠. Dark Templar도 먼저 도착합니다.
네. 아, 그런데, 아, dragoon이 앞마당에서 다 죽었군요.
아, 이거는 크나큰 실수가 될 수 있어요.
어? 예.
올라갔고요.
아!
아!
근데 다크로 입구 막아놓고 캐논 건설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열한 시 쪽 분이. 어, 근데 그냥 내려오신 것 같은데요?
네. 열한 시 쪽 분이.
아, 상대가 Dark Templar다라는 걸 눈치채기 전에 Dark Templar가 들어오는 바람에 상황이 모르게 돼버렸습니다.
어? 네. 어, 이거, 야, 아쉽네요. 입구 쪽만 막아놓고 있었으면 저렇게 안 썰려도 되는 건데, 예, 두 선수 모두 다 지금은 어느 분이 같은 다크 같은 전략.
예. 어, 같은 다크 다른 전략?
아, 다른 전략. 같은 다크 다른 전략.
자, 다섯 시 쪽 분은 로보틱스까지 올리면서 걸어가는 Dark Templar가 실패했을 경우를 대비해가지고 셔틀 드랍까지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뭐 그 상황까지 가지도 못하고 이미 상황이 이렇게 반전이 돼버렸어요.
예. 네. 네. 그렇죠. 열한 시 쪽에 원래 있으셨던, 아, 프로토스 유저분이 수비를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입구 수비를 잘못하시는 바람에 아, 뚫려버리고 말았고, 예, 이쪽은 너무 공격만 생각하다가 여기 사실, 아, 다크 드랍, 그, 다크도 지상으로 가보기도 하고 드랍도 시도하면서 앞마당까지 먹을 생각이었습니다.
예. 네.
예, 그런데 약간 좀 무리가 있었죠. 같은, 아, 맞다크였으니까요.
네. 자, 건물도 하나 둘씩 파괴가 되고 있고 섬지역이 없는 데스티네이션이기 때문에 이거 건물들 잘 몰래몰래 도망다니면서 잘 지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엘리돼요.
네. 야, 이것도 지금 걸리면은 다 썰리죠?
예.
예, 다 썰렸어요. 육 킬.
킬. 그러면 다섯 시 쪽도 어, 넥서스가 좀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야.
다섯 시 지역에. 노란색 프로토스 분의 넥서스가.
어, 그렇죠. 예, 아래쪽 지역에.
네.
예, 넥서스가, 어, 이, 이 집을 바꾼 거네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러네요.
예.
노란색 프로토스 분은 사백 원이 있으셨나봐요.
네, 노란색 probe, 그러면은 사백 원이 있는 쪽에 당연히 유리하죠. 여긴 지금 못 들어가니까.
자, Dark Templar 또 막았죠, 입구를.
네. 갖다 밀어버리면은 몰라도, 지금 probe를 찍으면서 밀어버리거나 뭐 이러면은 몰라도, 아, 그러기 위해서 내려오는 것 같죠.
예.
dragoon도 하나가 있고, 그리고 아니면 옆길을 이렇게 뚫어버리거나 이래야 되는데, 야, 다크로 이렇게 입구를 막아놓고, 이 프로들 간의 경기에서도 가끔 이제 같은 전략 이렇게 같은 맞다크를 했을 경우, 자, 밀고 들어왔어요.
예. 음. 아, 들어왔어요.
야, 밀고 들어왔어요.
이야.
야,
이렇게 되면 경기가 먼저 건물 파괴하는 쪽이 이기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다면은 Dark Templar가, 아, 여기 위에 올라가는데, 아, 여기를 막았어요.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먼저 건물이 깨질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네, 위에 pylon보다.
자, 노란색 건물이 미니맵상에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
예.
자, probe가 뭐 이동하고 있지만 돈이 없기 때문에 건물을 지을 수가 없어요.
네.
넥서스 파괴.
네, 넥서스 파괴, 노란색 건물, 노란색 그 선수의 건물은 위쪽에 pylon 하나만 남았습니다, 지금.
네. 야, 이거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에서 이런 경기가 자주 나오는데요.
네.
서로 건물을 엘리시킨다든지 Dark Templar만 남아가지고 상대방 병력 잡아먹는 상황이라든지.
예, 녹색 프로토스 분의 건물이 꽤 많이 남았습니다.
예.
예.
자, 일단 Dark Templar 때문에 입구를 돌파하지 못하는 상황.
네.
오!
어!
자, 다크 아칸.
네.
예, 다크 아칸. 이제, 어, 다크 아칸으로 뭔가 합체하면서 합체하기, 예, 일보 직전에 딱 취소시키면서 넘어가는 이런 걸, 예, 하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예, 예. 음. 근데 취소가 안 되잖아요.
예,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그러니까 완전히 합쳐지기 전에 뭔가 이제 취소를, 안 그러면 저기서 다크로, 다크 아칸으로
네네. 변신할 이유가 없죠.
변신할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합쳐짐과 동시에 밀치기가 되는, 예, 이런 상황을, 예, 만들, 예, 노렸었던 것 같아요.
네. 어. 노렸던 것 같은데.
아, 끝났네요. <laughs>